거나 찍어야지. 유튜브 그거 뭐 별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예, 계정 네 개당 해가지고 천만 원 넘게 타먹었어요.
한 달에요?
예, 아니요, 아니요. 지금까지. 그거 뭐 괜찮은 거잖아요.
그럼요. 돈 안 들이고 뭐 할 때마다 수시로 그냥 시간 나는 시간 나는 대로.
그럼요. 아니, 돈
저녁에 편집할 때 좀 시간이 걸리겠지.
편집은 안 하고 그냥, 그냥 올리긴 하는데 자르기만 하죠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이제 성공했네, 이건.
이야, 돈 버셨네 또. 아이, 좀만 보내드려야겠다, 문선미.
예?
여기서 돈 버니까. <laughs>